우와, 우와, 와, 다, 우와, 추워라. 와, 이야, 갱치는 끝내주는데, 이게 뭐 이거 뭐라 이거? 완전 벌레 구덩이네 이게 완전. 낚싯대 없나? 와, 이거 뭐 바로 올라오는데. 아, 다 갈매기 저들은 안 죽을까? 아유, 안 되겠다. 아이고, 추워라. 맞네. 진짜 얼었네. 해파리 아니지? 바다가 은근 내 진짜 내 눈으로 진짜 오늘 처음 봅니다. 처음. 우와. 어이구, 추워라. 어, 추워라. 아이고. 와, 이제 살았다. 와. 가만요. 어머니, 잠깐만. 큰.
전라도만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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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큰일 났어요. 바다가 얼었어, 바다가야.
바다가
얼어도 큰일은 아니네.
큰일 아니지.
예. 근데, 근데, 이 뭔 냄새입니까?
맛있는네. <laughs> 음식네.
밥이 뜸이 도는 모양인데.
밤네, 밤네. 그거 안 먹으면 죽는다.
점심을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먹으면 안 되지?
응.
예. 꼭 안 되는 거 아니지?
안 되는 건 알지. 먹어도 되고 안 되고 안 먹어도 되고.
땡기 먹어도 되지?
응.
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고성군 동해면 매정마을 이장 천익태입니다. 시루봉 아래 자리 잡고 있는 매정마을은 구십사 가구 백삼십이여 명이 키위, 시금치, 고구마 줄기, 가리비, 미더덕, 대구를 잡으며 이웃 간에 정 나누며 잘 살고 있습니다. 소는 백오십 두, 닭 네 마리, 염소 백 마리, 고양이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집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물로는 변호사 한 명, 교장 한 명, 교사 오 명이 배출된 곳이며 앞으로 풍수지리적으로 수년 안에 큰 인물이 날 거라는 설이 있으며 믿고 있습니다. 이장인 저는 서울에서 십 년, 창원에서 십 년 동안 이불 장사를 하다가 고향에 온 지 올해 딱 칠 년 차입니다. 특히 이장직을 맡은 지 삼 년 차에 가장 큰 성과를 이룬 매정마을 매화나무 가로수길 조성사업이었다고 하겠습니다. 자료화면 보시겠습니다.
선착장 가는 길에 매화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매화나무 심는 거는 우리 마을이 옛날부터 저 매화나무가 많이 있던 마을입니다. 그래서 숲에서 선착장까지 거리가 한 사백 미터 정도 됩니다. 사백 미터 정도 되면 백 주 정도씩 심게 되면 한 사 미터 정도로.
그 지저분한 거 다 치워가려면 장비도 해야 되고 어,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해야 되는데 그걸.
그게 이 사람은 나무를 내가 지금 뭐 자네 아다시피 그 내 물건도 많이 적재가 되어 있고 한데 그거 심어가지고 뭘 그 크게 마을에 도움이 됐기라고 그걸 그렇게 하려고 그래.
밑에 저거를 밀고 나무를 심으려고 하니까 퇴비도 거기다 재놓고 그다음에 차도 거기다 대놓고 그물도 쌓아놓고 하시는 분들이 자기 땅에 그 뭐 다른 걸 이제 심는다는 데 대해서 그거를 설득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내가 절대 반대한다. 우리 자식들이 나중에 와서 뭐 설이든 추석이든 와서 해도 우리가 곱지 않겠습니까? 우리 마을이 잘 협조를 잘해서 이 사람은 그 안 된다. 내가 그 물건 적재돼
우리 주민들이 다 대부분의 주민들이 거기에 호응을 해서 찬성을 하니까 그분들도 아, 따라서 하게 됐습니다.
안 되지. 그거 다 너가 태워주려고 그런 것도 뭐 내가 모르겠다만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
우리 마을 주민이 한 백삼십 가구가 현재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한 반 정도가 나오셔가지고 쓰레기를 다 치우고 이래 해서 깨끗하게 정리가 되고, 묘목하고 그 장비는 우리 군에서 지원을 하고 묘목은 백 주 정도를 심었습니다. 한 사백 미터 거리가 되는데 깨끗하게 치워서 우리가 지금 나무를 심어놓고 나니까 우리 마을 주민들이 너무 좋아하고 개중에는 올 봄에 저기서 꽃놀이도 하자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잘 보셨죠? 여기에 매실나무 한 나무, 대추나무 한 나무, 대, 매실나무 한 나무, 대추나무 한 나무 이렇게 사백 미터에 걸쳐서 쓰레기장으로 있던 이 마을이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매정마을 키위는 예, 어, 세 종류가 있는데 오늘은 뜻밖의 한 종류밖에 안 나왔거든요. 이거는 골드키라고 합니다. 당도가 굉장히 높고 변비에도 좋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부드럽고 연해서 누워서 먹어도 되고 앉아서 먹어도 되고 서서 먹어도 되고 술술 잘 넘어갑니다.
고성군 청정해역에서 나는 가리비는 치매 예방에 참 좋습니다. 전국에 계신 여러분, 고성 매정 마을에 가리비 드시러 오세요.
얼마나 멀고 먼지 그리운 서울은 파도가 길을 막아
아, 우리 할망구는요, 어디 가면요, 딱, 저 영감 물고 잘 사고 오지요.
가고파도
뭐, 동해면에서, 뭐 우리 매정마을에서 뭐 그런 할망구가 없어 비입니다. 내 보기에는.
당신만은 사랑합니다.
짜라짜짜.
막내 아들이 최구명인데 그 어떻게 하라고요?
구해나 불러갖고 구해한테 하고 싶은 말 아이소.
아, 아 불러가지고 말로 하라고. 최구명이 요 회관 앞에 방송국에서 오늘 사진 찍으라는데 내 대립이 나왔다. 나올기다. 앞으로 나올 기다. 나올긴 게나 단디 보고 아버지 엄마 요 하면 이 오늘 너도 그게 뭐 볼만할 기다. 그 너가 요 이 날씨가 차와서 이 뭐 너 공기에 대면서 둘 다 수가 많고 욕을 많이 본다. 보지만은 뭐 이제 뭐 나만은 부모를 생각해서도 좀 뭐 착실히 해라.
지연아, 엄마 테레비 나왔다. <laughs> 날씨도 추운데 돈 벌어야 된다 고생한다. 우리 걱정하지 말고 너는 날 추운데 그, 그 몸 조심 단디 해라.
내가 혼자 사니까 아주 외롭고 그래서 할망구 하나 구하면 싶었는데. <laughs>
할아버지, 혼자 되신 지 오래됐어요?
아, 뭐 오래됐지.
몇 년 됐노?
한 사, 오 년 됐어.
아, 사, 오 년밖에 안 됐네.
어, 어, 올해는 안 됐지.
오래 안 됐구만은, 예.
그리 올해는 안 됐지. 어.
요 할머니들 많은데, 예.
<laughs> 할머니들이 올랐구나. 할머니들이 올랐구나.
혹시 마음에 찍어놓은 사람 있어요?
우리 동네 할머니들 중에서 찍어난 할머니는 있는데 안 올랐구고 말로 안 통한다.
예. 예. 요 나와 있습니까?
내가 혼자만 사랑해도 예, 예, 짝사랑이라. 짝사랑하고 있어.
요 나와 있어요?
오늘 여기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갑순 씨, 의심하지 말고 오세요. 나가 같이 남은 여생을 즐겁게 살게끔 아주 행복하게 해드릴게. 딸들아, 참 아버지가 혼자 사니까 외롭고 쓸쓸하다. 내가 저 짝사랑하고 있는 할머니가 하나 있는데 너희들 협조 좀 하면 안 될까?
영감님, 내 오늘 테레비 나왔는데요. 영감님 무자던가 뭐 무슨 나서가지고 나와서 이 테레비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하고 하고. <laughs> 그러나 뭐 세상을 어디서 떠든지.
아버님 몸이 괜찮으시는 분?
많이 편찮아 누워서 뭐 이렇게. 예.
아, 오늘 그래, 이거 못 놓으셨네.
예.
음, 아이고, 아무리 그렇다고 빨리 세상 빼는 게 없다고.
누가 있을 때 가는 게 안 났나 내한테.
아, 그래 하면 아까 그 할배한테 시집 가려고.
그 할배보다 나가 맞는데 내가.
그게 어머니가 더 이익이지.
아, 그럼 옛날에 소 키우고 하는 데인가 보네.
아, 뭐, 소 키우고. <laughs> 뭐 비밀 없다.
진짜 가순, 가, 갑순 할머니가 좋아해.
이거 연기한다고 그렇게 했지. 좋은 게 어디 있어 지금. 음, 나
그게, 아, 그게 아버님이 마음을 갖고는 있네.
아니지. 마음, 그 마음도 없고 내가 그 이제 그 <laughs> 농담으로 그렇게 한 게지 어른도 없지.
이건 또 뭐인게?
아, 이거 이제 육법전서인데 소육법전서인데 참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책이 다 달았어. 법률은 전부 다 한자로서 그 했기 때문에.
아버님, 요거는 현미경에 있어야 되는데.
아, 그때 내가 스물한 살에 군에 가가지고 스물네 살에 저, 저 제대를 했거든. 군에 있을 적에 네. 이제 이 책을 사가지고 어, 보고 그랬어.
그럼 혹시 법관이 되려고 공부한 건 아니고?
에, 법관을 하는 거 아니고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일상생활 하는데 그 뭐 민법이라든지 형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알아야 될 그런 구석들이 많이 있거든. 그 뭐 이 내가 원칙을 많이 따지고 사는 성격이기 때문에 원칙이라고 하는 걸 법에 기준한 그런 게거든.
이야, 굉장합니다.
육, 육법,
<laughs> 아버님, 근데 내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고?
제가 이제 우리 이 프로그램이 우문현답이거든요.
그렇지.
그럼 뭐 시골의 어른들이 나한테 이제 물어본단 말입니다.
음,
우문현답이 뭐고 하면 내 설명해 주거든요.
음, 그렇지.
그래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우문현답이 뭐고 이렇게 물어보면 내가 뭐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까?
어, 개뜨거치 물으면 찰떡같이 답한다.
그러면 돼요.
<laughs>
<laughs> 잠깐만, 개뜨같이 물으면 찰떡같이 답을 한다.
음, 어.
쏙 들어옵니다. <laughs>
그 운명은 이제 그러니까 병원에서 한 택이지. 그 당시에 이제 어, 내가 혹시나 그 내게 뭐 할 말이 있는가를 한번 물어보니까 뭐 아무 뭐 할 말이 없다고 그렇게 하고, 자기가 뭐 낳고 쓰던 그 돈 그게 이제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는 그 이야기만 하더라고. 할머니가 쓰던 그 장소에 돈을 갖다 지금 내가 떠나는 성질이 아니라, 아, 항천에 가서도 돈이 필요가 있다면은 그걸 항시 가져가서 쓰라고 이래가지고 그 돈이 지금 그 지금 현재 항시야 그건 안 떠나고 내가 살아가고 있어.
그래, 큰 돈이 아니라도 음, 항상 할머니가 사용하는 그 장소에 돈 안 떨어지게끔 계속 해드리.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 장소에. 어, 어, 그래, 그래하고 살고 있어.
아, 할머니 세상 데려오고 나서 언제적이 최고 힘들던 거예요? 그게 궁금해.
문제가 힘든다고 힘들더냐고.
예.
뭐 힘드는데 그 같이 이제 살면서 그 참 야기자기한 그 정 묵고 살기 위해서 우리가 농촌에 내가 있었기 때문에 살기 위해서 어 등에 짐을 지고 또 머리에 짐을 이고 그렇게 살은 과거가 참 돌이켜본 그런 기회가 어 많았지. 그런 기회가 많았고 그 외에는 뭐 아니. 이 밥솥은 음, 우리 셋째 딸이 회사에서 이거 모범상으로 세, 네 번을 받았는데 마지막 받은 게 얼마 전에 받아가지고 그 상품이라.
예. 예.
그래서 이 밥솥에다가 내가 밥을 해 먹으니까 어, 자식 보고 항시 바르게 살고 정직하게 살았고 그렇게 교육행 가정 교육행기가 그 직장에까지 거의 미쳐가지고 그 상을 받게 된 물품이라 더욱이 밥이 맛이 있네.
아, 아, 저, 저기다 해 드시니까 밥이 맛이 있겠습니다, 그게.
어, 어, 밥이 맛이 있네.
아, 그게 또 밥이 맛있어 보입니다.
<laughs> 전주 채공. 이제 요 제자종자는 우리 요 분시조 할아버지로서 제일 우대 할아버지지. 그 추모 동산이라. 그 할아버지 밑에 자손들은 공동으로 추모 동산은 공동으로 이용을 하는 모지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할머니 유인, 미랑바시 유인. 요즘 내가 날이 춥고 해서 어, 자주 오지를 못했어요. 그거는 궁금했는가 모르겠네.
초창기는 분명히 그냥 좀 자주 오셨겠네.
이쪽에 방명록에 보면은 일주일에 내가 저 두 번 온 때도 있고, 뭐 처음에는 그 뭐 마음의 안정을 못 가져가지고 그거 뭐 말할 수 없이 하루 두 번도 오고 세 번도 오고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차츰차츰하게 또 어, 세월도 가고. 어, 십이 년 일월 십칠일, 십일월, 십일월 십칠일 날도 오고 또 그 이십사일 날도 오고, 뭐 그때는 뭐 어, 계속 뭐 며칠 일주일에 뭐 두 번도 세 번도 뭐 이렇게.
나는 그 방명록에 음. 국립현충원에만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아버지 이제 연세도 있으시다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따님들 말대로 좋은 어떤 할머니 좀 이렇게 해주면 그냥 나이 생각해서 그만 따님들 말대로 그냥 같이 이렇게 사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안 되지. 지금 뭐 주변에서도 그렇고 딸도 아버지 외로운데 그 같이 여생간에 뭐 이야기하고 어, 지낼 수 있는 할몸을 하나 어, 근거를 하는데 그거 어림도 없지. 어, 조금 있으면은 또 서로 사랑했던 내 할몸 찾아서 갈 끼고 또 기다리고 있을 기라고 생각하고, 어, 그러니 무슨 필요가 있다고 그래. 어.